네, 오늘 어, 말씀의 주제는 어, 새로운 피조물의 법입니다. 어, 오늘은 또 주일인 동시에 예, 광복절입니다. 광복절. 어, 헌법에 그 기독교적인 가치가 담긴 아마 세계에서 유일한 두 나라 하면 미국과 예, 우리나라, 이렇게 딱 두 나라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삼일운동을 하셨던 많은 분들 중에 그리스도인이었고 또 건국의 아버지 되시는 초대 대통령 되었던 그 이승만 대통령, 바로 선교사 알렌, 우리나라에 온 미국 선교사 알렌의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어, 헌법에 기독교적인 가치가 담긴 세계에서 유일한 두 나라, 어, 미국과 어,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저희 송구영신 예배 때 애국가를 부르는데 오늘은 주일인 동시에 또 광복절이라서 마지막에 어, 축도 같이 고백하기 전에 애국가 부르는 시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개인적인 이 주되심의 의미를 깨닫고 그것을 의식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더 이상 죄와 질병 그리고 상황과 환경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주되심은 죄와 질병, 상황과 환경의 지배로부터의 자유함을 의미하고 그것은 곧 오늘의 주제인 새로운 피조물의 법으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스도의 주되심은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죄와 질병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그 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정죄감이나 죄책감으로 쩔쩔매거나 죄와 힘들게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교회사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가 이 속량, 즉 구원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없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중세, 암흑기, 천여 년의 중세 이 암흑기 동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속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구원이 행위나 노력이나 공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씀의 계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는 이 말씀의 계시에 대한 이해가 교회에서 특히 제도화되고 건물이 중심이 되어버린 이 교회에서 거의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구원받기 위해서는 행위와 노력과 공로와 면죄부 등등이 필요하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계시가 사라진 이 중세 암흑기가 종교개혁이 있었지만 종교개혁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도 그 영향력을 끼쳐왔고 현재에도 특별히 이 제도화된 교회들은 여전히 그리스도의 속량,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어떤 그리스도인들의 뭐 유명하신 분들이든지 뭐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감동적인 간증을 접할 때도 이 죄와 연약함의 문제가 그 간증의 주된 주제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속량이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한 이해는 별로 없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복음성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속량, 즉 구원의 계시에 대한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의 문제는 우리 죄의 문제는 이미 해결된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바로 이 말씀의 계시에 대한 이 하나님의 설명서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가 단번에 죄를 제거하셨기에 죄를 위해 드릴 속죄제사가 더 이상 필요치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량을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단번에 영원한 속량을 완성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단번에 죄를 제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 단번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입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단번에 우리를, 거듭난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다시는 죄를 사하기 위해 해야 할 제사나 행위나 노력이나 공로 쌓기는 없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이런 것을 period라고 합니다. Period, 즉 마침표, 마침표, 즉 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누구도 죄사함 받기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외에는 무언가를 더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제거하셨습니다 하고 period, 마침표입니다. 더 이상 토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 아 그래도 뭔가를 해야 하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소위 말씀 중심이라는 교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더 이상 죄를 위해 제사 드릴 필요가 없을 뿐 아니라 이 죄 문제로 더 이상 씨름할 필요가 없다고 선언하신 이러한 히브리서와 같은 말씀들을 접하면서도 여전히 죄의 문제에 대해서는 쩔쩔매면서 힘들게 씨름해왔고 여전히 씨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통해서 이 죄 문제를 단번에 이미 해결하셨고 또한 이 새로운 피조물, 거듭난 우리는 죄의식이나 죄책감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자, 하나님 말씀은 옛 언약의 제사가 제물을 드리는 자, 즉 제사를 드리는 자, 즉 예배하는 자를 온전하게 하지 못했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일 옛 언약의 제사가 제물을 드리는 자, 제사를 드리는 자, 예배하는 자를 온전하게 했다면 죄를 깨닫고 기억하는 것, 즉 죄의식입니다. 죄책감입니다. 이것들로부터 자유롭게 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옛 언약의 율법과 제사가 할 수 없던 것을 하도록 그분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배하는 자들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한 번에, 단번에 영원하고 완전한 속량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을 단번에 한 번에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량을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죄 문제와 죄와 죄책감의 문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끝난, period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의식, 죄책감으로부터 새로운 피조물을 이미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사탄 마귀는 교회가 사랑의 의식을 더욱 가져야 했을 때 죄의식에 사로잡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죄 문제에 마음을 쏟은 이 교회는 사실상 새로운 피조물의 정말 중요한 주제, 주제를 놓쳐버렸습니다. 즉 마음이 죄의식의 지배를 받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지 못했습니다. 사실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단 하나의 주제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을 지배하는 단 하나의 법은 바로 사랑의 법입니다. 그리고 새 계명은 단 하나의 계명으로 요약되는데 바로 사랑의 계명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실 서로 사랑하라는 단 하나의 계명이 새 계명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따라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은 새로운 피조물이 직면하는 단 하나의 문제이자 또한 주제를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이 마음, 황금색으로 색깔이 되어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바로 이 초록색으로 방금 읽은 우리가 이 부분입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가 가지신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가 소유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죄와 연약함과 질병과 환경과 원수마귀의 모든 일들에서 완전히 속량, 완전히 구원하였기에 너희가 나의 아들이 가진 마음과 똑같은 이 마음을, 그리고 사랑입니다. 이 마음을 소유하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마음에 생각한 대로 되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가 내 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기를 원한다. 내 아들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기를 원한다. 내 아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하기를 원한다. 나는 너희가 내 아들을 닮기를 원한다. 그래서 너희가 내 아들이 너희가 있는 곳에서 살았을 것처럼 살고 너희가 있는 곳에서 존재했을 것처럼 존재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이자 주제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계시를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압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형체로 계셨습니다. 즉 하나님이신 전부가 바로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본체의 정확한 형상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생각하신 대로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신 대로 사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대로 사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형체로 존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전적으로 하나님과 하나이셨기에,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이셨기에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그리스도께서는 빌립아, 내가 나와 함께했던 그 공생애 삼 년 동안 너는 아버지 하나님, 다시 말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본성의 정확한 실체를 본 거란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행동에서 너는 아버지 하나님의 행동을 보았고 내 말에서 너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며 그리고 내 안에서 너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왜냐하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본체, 즉 하나님의 형체로 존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용어가 의미하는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에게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동등하신 분이셨고 동등하게 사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마음은 이 하나님에 담긴 이 단어의 그 깊이를 결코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우주를 공부하면서 우주가 하나님의 작품이자 솜씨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이 우주의 거대함은 인간의 이해나 어떤 경험을 초월합니다. 자, 우리는 그 빛의, 빛의 속도로 수억 년, 뭐 일, 이 년, 백 년, 천 년이 아니라 수억 년을 가야 하는 그 별들의 거리를 결코 정확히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께서 이 우주보다 더 위대한 분이심을 압니다. 우리는 창조세계 이 존재 자체의 경이로움을 보면서 우리의 창조주께서 정말 지적인 창조주이심을 압니다. 그리고 인간들, 생각하고 느끼고 사랑하고 선택하고 이 결정하는 이 인격적인 인간들의 이 존재, 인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 인간들을, 인격적인 존재인 인간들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도 인격적이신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즉 하나님이란 말에 의미하는 전부가 바로 그리스도에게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교제하기를 열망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바로 성자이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초록색 말씀과 같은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그분의 영광과 위치를 비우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셨던 그분께서 종의 형체를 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습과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형체를 인간의 형체와 교환하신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그분이 자신의 작품이죠. 자신이 만든 피조물의 형체를 취하신 것입니다. 창조주이셨던 그분이 자신의 창조물에서 살고 걸으실 정도로 그분 자신을 비우시고 제한시키셨던 것입니다.
한계가 없고 또 측량할 수도 없는 이 광대한 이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께서 이 작은 행성인 이 지구에 자신의 거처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신을 낮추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만큼 거룩하신 분, 곧 하나님만큼 죄가 절대로 건드릴 수 없었던 그분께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죄가 되셨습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죄가 되심으로 발생한 이 하나님 아들, 성자의 고난은 정말 세계 역사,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이 신성, divine이라는 말을 아까 사모님 설명해 주셨는데 이 신성의 이 고난을 측량할 수 없습니다. 자, 모든 인간에게 이뤘던 너무나 끔찍한 그 죄의 품성, 곧 죄와 육체적 죽음을 생산하는 영적 죽음이 그리스도께 얹어졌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왜 그분께서 그렇게 하셨는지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그분이 사랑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기에 바로 이 말씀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하나님을 모욕한 그 인간의 수치와 그 부끄러움이 그리스도에게 얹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그 인간의 모든 죄들이 그리스도께 얹어졌습니다. 인간에 대한 그 심판도 그리스도께 얹어졌습니다. 인간의 질병과 연약함 그리고 육체적 죽음도 그리스도께 얹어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아담의 불순종과 반역죄를 통해 세상으로 들어와서 인류를 지배했던 죄의 문제와 십자가에서 마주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이 희생으로 죄를 제거할 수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인간을 대신해서 자기가 고난당하고 죽을 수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인간을 대신해서 사탄을 정복하고 무기력하게 할 수 있음도 아셨습니다. 바로 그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셨기에 그 사랑의 명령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명령에 순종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이 사랑이 가져다주는 보상을 알고 계셨고 이 사랑으로 승리했을 때 자기 앞에 놓일 그 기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얻게 될 것들을 아셨습니다. 이 사랑이 모든 것을 정복하게 될 것임도 아셨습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의 대표자이자 그리스도의 대리자이자 그리스도의 대사인 이 새로운 피조물이 직면하는 문제가 바로 그리스도께서 직면하셨던 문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이제 영적으로 죽은 사람, 자연인이죠. 자연인의 필요를 채워야 하는 일에 직면합니다. 어, 새로운 피조물은 그리스도처럼 영적으로 죽은 사람을 위해서, 이 자연인을 위해서 죽지는 않을 것이지만 이 새로운 피조물의 위치는 근본적으로 그리스도의 위치와 동일합니다. 이제 인류에게 주는 그리스도의 속량, 즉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를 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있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십이 절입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세상과 화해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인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에게 화해의 메시지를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본체이시기도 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고 사랑으로 그분이 해야 할 몫을 다하셨습니다. 이제 그 화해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의 몫이 남았습니다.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이 직면하는 진짜 주제가 무엇인지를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주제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이 부분은 동일시입니다. 어, 바울은 정말 미칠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믿었습니다. 바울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심령을 사로잡았어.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모든 인간의 죽음이었음을, 동일시였음을 깨달았어. 그리스도로 하여금 인간을 위해 죽을 수 있게 한 그 사랑이 바울의 심령을 강권하여서 바울로 하여금 그들을 위해서 살아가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에 대한 바울의 태도는 이것입니다. 나는 그들을 위해 죽을 만큼 그들을 사랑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자연인들에게 주님과의 화해를 가져다 주기 위해 그들을 위해 죽을 정도로 사람들을 얻어오기를 열망하는 그런 주님의 대사, 그리스도의 대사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바울은 그 사랑의 비전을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로 말미암아서 로마 제국의 상당 부분이 복음화되었습니다. 바울은 그 사랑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이 화해의 메시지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고 로마인에게는 조롱거리가 될 것임을 알고서도 이방 세계를 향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화해와 이 사랑의 메시지만이 인간의 영혼의 필요를 온전히 충족시켜 줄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사랑의 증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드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새로운 피조물의 핵심 주제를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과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들에게 나는 내가 내 아들처럼 사랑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너는 그렇게 사랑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이다. 아들 안에서 나의 본성이 곧 너의 본성, 즉 나의 사랑이 곧 너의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안에 부어져 있는 그분의 그 사랑에 백 퍼센트 양보하기를 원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러므로 우리는 나는 백 퍼센트 사랑의 사람입니다 라고 감히 매주마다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십구 절 말씀, 우리의 고백기도집에 앞에 나오는 우리가 자주 고백하는 이 말씀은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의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백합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처럼 사랑할 수 있, 우리를 그분의 충만하심으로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태도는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삼 절에서 나타납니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약한 자의 약함을 자기의 약함처럼 담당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죄와 질병과 심판을 짊어지셨습니다. 사랑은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가 되셨듯이 죄의 지배를 당하는 그 자연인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해줍니다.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병자의 질병을 담당하고 그들의 고통을 짊어지셨던 그분처럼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게 해줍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새로운 피조물들은 인류에게 갚아야 하는 이 사랑의 빚이 있습니다. 로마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바로 이것이, 이 사랑이 새로운 피조물이 직면한 유일한 주제, 곧 새로운 피조물이 인류에게 지고 있는 빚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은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합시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기 원하고 인식하고 의식하기를 원하는, 우리의 심령에 장착하기 원하는 단 하나의 새로운 피조물의 법입니다. 아멘.